그래서요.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뭘 또 준비했죠?
이럴 때 필요한 것도 이제 더보이즈 하면 상황극이죠.
아, 그렇죠. 또 더보이즈 하면
네.
네.
상황극이죠.
우리가 또 한 번 몰입하면 엄청 과몰입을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한번 상황극을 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부터 옆에 있는 우리 에릭이랑 한번 해볼게요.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제가 남친하고 에릭 씨가 여자친구를.
십 년지기 여사친에게 집 앞에서 고백하기입니다.
와. 그러면 지금 굉장히 저희 친한 친구 사이겠네요.
그쵸.
아, 그죠, 그죠, 그죠.
여자,
정말 네, 여사친, 남사친.
쉽지 않은데.
아, 잘 먹었다.
아, 아 배불러.
아, 주현아, 나 내일 일찍이어서 먼저 들어갈게.
오케이, 조심히 가.
응, 잘 가.
어. 잠시만.
왜? 할 말 있어?
리카야. 사실 내가 어, 정말 요새 마음이 너무 심란한데 나 너 좋아하냐?
혹시 혹시 나도 너 좋아하냐?
에리카, 시원아.
와, 두 분의 사랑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서로 들어네.
두 번째는 큐 씨와 뉴 씨가 한번 도전을 해볼 텐데요.
어, 네, 굉장히 기대되네요.
두 번째 상황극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 저희도 친구 컨셉인가요?
어, 제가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
자, 두 번째 상황은 친구의 여동생을 좋아하게 된 나.
<laughs> 친구의 여동생.
공원 벤치에서 친구 동생에게 조심스럽게 고백하기입니다.
아.
자, 이제 역할을 나눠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여동생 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친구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누구 누구 친구의 동생이에요?
어, 선우요, 선우.
어, 서, 어 선우요.
제 친구 선우의 동생.
어, 네.
그러면 이제 큐, 큐 뉴 커플 한번 이제
네네네.
네.
상황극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소리까지 연기를 해주셔야 돼요.
아, 이게 앉아 있는 거죠? 그럼 같이?
네. 오빠, 무슨 일이에요?
어, 큐순아. 너가 선우 동생이잖아.
그쵸.
내가 선우 집에 왜 맨날 놀러 가는 것 같아?
그건 오빠가 선우 오빠 베스트 프렌드니까 그렇죠.
아니야, 큐순아.
거기까지.
어머머머, 이미 눈치챘네.
오빠, 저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오빠 사실 다음 주에 공개.
밀당 밀당 좋아요.
거의 몰입력이 아침 드라마였어요.
네. 아우.
다음 보여주실 분은 바로 영훈이 형과 현재 형입니다.
와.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 우연히 들른 서점에서 그녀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
어...
첫눈에 반한 거예요.
서점에서?
네. 몰입하시고 레디 액션.
어... 어떤 책을 볼까? 어? 신작 나왔네. 이거 봐야겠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도 좋아하는 책이어서. 아, 죄송합니다.
어, 이 책 좋아하세요?
네, 너무 좋아하죠. 이재현 작가라고 정말 글을 잘 쓰거든요.
아, 저는 별로여서 보려고 했거든요. 네, 저 좋아해요.
이재현 작가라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예요.
아, 저도 진짜 좋아하는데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이재현이요.
어?
어머!
어머!
갑자기 앉는다고?
갑작스러운 지적이었습니다.
설렜어요.
뭐 이거 굉장히 당황스러운데요.
뭐야? 그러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큰일 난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네, 조심하시고요.
네. 약간 코비랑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어, 제이콥 형하고.
저, 저요?
네.
아, 그래요? 어, 네.
네, 네. 저랑 같이 해주시겠어요?
네, 어떤 거요?
또 코비가 이런 거 잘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은 저희 어떻게 일 번 상황 재밌었던 것 같은데 일 번 상황 한번 해볼래요?
상황은 십 년지기 여사친에게 집 앞에서 고백하기.
네.
자, 레디 액션.
상연아 고마워. 나 이제 들어갈게.
잠깐만.
어머?
지금 표정. 지금 표정.
나 십 년 동안 너 좋아했다. 너 나랑 사귀어줄래?
아니 근데 보통 약간 보통 사귈래?
심쿵 심쿵.
너 나랑 사귈래? 이건 사귀어줄래는 <laughs> 무섭나 봐요 평소에 제이콥이.
네, 아, 과가 나와가지고 또 겁을 먹었습니다.
네. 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